방향을 위한 효율적인 연습은 합리적인 기술과 이해가 분명해질 때까지 볼 없이 연습 스윙을 많이 해야 된대요. 근데 아마추어 분들이 제일 싫어하는 것 중 하나가 연습 스윙이잖아요. 제일 안 하려고 하잖아요. 효율적으로 연습을 하려면 star system triad, 그러니까 이거는 간단한 거잖아요. 클럽의 세 가지 요소를 제어하는 거겠죠. 프로님들 연습 스윙 많이 해보셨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전지훈련 같은 데 가보면 뭐 다들 경험이 있으시겠지만 밤 8시 이후에는 요즘에는 뭐 이제 헬스 트레이너 데리고 가서 이제 헬스도 하고 하지만 옛날 같은 경우는 그런 거 없었잖아요. 예, 그러니까 이게 딱 모여가지고 밥 먹고 8시 정도 되면 어디 공터에 모여서 그냥 연습 스윙 그냥 뭐 1000개를 하든지 막 500개를 하든지 하잖아요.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그게 정말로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런 게. 왜냐하면 맞춰야 되는 대상이 없으니까 내가 클럽 샤프트 제어하면 내가 바닥에 있는 플레인 라인 그 유지하는데 훨씬 더 잘 집중을 하는 거고. 근데 이거는 모든 구기 종목, 특히 야구 선수들도 비슷한 패턴을 하잖아요. 겨울에 전지훈련 가면 밥 먹고 나오면 그냥 주차장에 모여서 맨날 이거 하잖아요. 그럼 내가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훨씬 더 집중적으로 연습하기가 좋다는 거죠.